영등포구 자원봉사센터가 제십이 기 자원봉사 아카데미 클린업 자원봉사 정리수납 전문교육을 실시하며 개강식을 개최했습니다. 십구 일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회의실에서 자원봉사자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십이 기 자원봉사 아카데미 정리수납 봉사단 양성교육을 시작했습니다. 조길형 구청장은 인사말을 통해 더 살기 좋은 영등포를 만들기 위해 구민들의 참여가 중요하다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제는 국민들이 나서야 된다 이거죠. 이제 함께 모든 숙제가, 장기적인 숙제가 이제 해결되는 영등포가 됨으로써 영등포는 사람 냄새가 나고 행복한 그런 구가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한편 이번 교육은 오는 유월 이십팔일까지 육 주간 매주 수요일마다 진행되며 이번 교육과정을 수료한 수료생들은 저장 강박가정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해 재능기부 활동에 참여할 예정입니다.